저는 카페단을 운영하고 있고요. 저희는 신메뉴가 매월 출시되기 때문에 이걸 홍보용 툴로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. 뭐 일러스트나 포토샵을 이용해서 편집을 하고, 그래서 정말 작은 공간에서도 충분히 훨씬 더 편리하게 쉽게 작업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런 점이 정말 좋은 점 같았어요.
안산에 있는 치과병원에서 치과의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서피스로만 할 수 있는 것은 뭐 아무래도 이제 환자들한테 바로바로 이미지를 보여주면서 설명해 주는 거하고, 무게도 가볍고 화면도 크고 사양도 좋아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만족스럽습니다.
서피스 프로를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원노트 부분이었거든요. 그 저희 회의 자료를 불러와서 그 바로바로 메모하고 그 회의 자료도 볼 수 있고, 노트북과 갤럭시 노트를 가지고 다니는 거를 더 얇게, 더 가볍게 하나만 들고 다녀도 두 가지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. 저한테는 굉장히 좋게 하는 제품입니다.
저는 회사에서 이제 비즈니스적인 미팅 외에도 외근을 나가서 행사장을 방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행사장에 가서 사진도 찍고 제가 필요할 때 이제 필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원드라이브에 저장을 해서 뭐 업무 관계자나 저희 내부의 공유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래서 행사장 같은 데서는 이 활용도 자체가 저 같은 뭐 외근이 많은 업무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저는 지금 유준호 페이지라는 페이스북에서 페이지를 운영하고 있고 더빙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더빙할 때나 아니면 이동할 때 대본을 쓰거나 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니까 생활이 달라진 거는 있죠. 제가 아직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훨씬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많이 설레고 있어요.
저희는 이노마드라는 회사고요. 흐르는 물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소형 수력 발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. 이제는 이제 서피스를 가지고 현장에서 프로젝트를 하면서도 동시에 이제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진짜 스마트하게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스마트한 전자기기가 구현돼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